자, 역시나 주술사를 선택을 했고요. 처음 멀리건, 이번에 사냥꾼 혼비 선수는 좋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장궁이 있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자, 조련사까지 들어가 있는 덱이네요.
예. 일단 술사의 손패는 번개 폭풍 정도만 좀 없애고 멀리건에서 바꿔주고 가면 될 것 같고, 사냥꾼 손패가 지금 잠시, 예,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.
그렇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약간 관전 버그 때문에 튕겼기 때문에 경기를 재시작하진 않을 것 같고요.
네.
계속해서 이어가는 가운데 저희가 빠르게 다시 한번 들어가서 경기 중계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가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요. 그렇죠. 네, 경기화면 만나보시죠. 턴이 그렇게 진행이 안 됐네요. 바로 딱 지나갔는데 지금 약간 또 튕겼나요? 튕기진 않은 것 같고. 자, 일단은 뭐 트로그가 먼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
애매한데 다음 턴에 토템 골렘이 나올 걸 생각한다면 동전 저격까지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냥 넘겨주네요.
네.
여기에선 동전을 한번 아껴줬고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이번 턴에 망토 두른 여사냥꾼이 나왔을 때 좀 포텐을 높이기 위해서 좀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제가 지금 PD님에게 하나 제보를 들었는데 물금범어가 제가 지금 휴대폰이 있어서 찾아봤거든요.
예.
안 나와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보니까 경남 양산시 울금읍 범어리에 있는 대학원에 다 같이 다닌 친구들이라 <laughs> 물금범어라고.
네. 네. 물금읍 범어리.
네, 물금읍 범어리.
그래서 줄여서 물금범어.
예, 예. <laughs> 전혀 생각지도 못한 지명이어서 예, 당황스럽네요.
아무도 모를만 하네요.
예, 예. 아, 저는 무슨 물고기 이름인 줄 알았어요.
예. 예. 그렇게 밝혀졌는데 그 와중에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 보자면 지금 사냥꾼 핸드가 너무 안 좋아요.
예, 게임은
지금 비밀만 잔뜩 들고 있는데,
사실 뭐 혼비 선수는 계속 1, 2, 3세트 다 안 좋았었거든요. 거의.
네. 지금 여기에서도 그냥 인자한 할머니 내고 천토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,
기분이 안 좋죠.
그래서 저격으로 돌아가나요?
아하.
일단 딱 한번 참았습니다.
네. 또 확실히 던냥꾼은 저 무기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
네, 근데 또 미준 선수가 존스를 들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크게 작용을 할 수가 있죠. 말씀해주신 대로 무기의 의존도가 크기 때문에.
자, 이러면은 불꽃의 토템 내나요? 자, 여기서 더 이상 토템을 안 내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자, 폭도 생각할 수도 있고요.
사실 폭도 생각했을 때 저 11짜리 토템으로 먼저 치고 나서 영웅 능력 누르는 게 가장 신중하긴 했는데 그걸 안 했다는 건 이제 안 때리거나 혹은 배제하겠다, 둘 중 하나였죠.
영능을 자, 일단 4코스트 턴. 자, 비밀을 같이 섞어줄지 아니면 감염된 늑대를 내게 될지. 자, 고양이 마술과 할머니를 살짝살짝 간을 보고 있는데요.
네.
자, 이번 턴에 어떤 플레이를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시나요?
여기에서 저는 장궁을 전턴에도 사실 포기를 했을 것 같은 게 저 천벌의 토템이 너무 강력하다고 보는데 이제 장궁을 결국 포기를 못하는 이유는 말씀해주신 대로 이 덱의 그 장궁 의존도가 너무 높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어떻게든 이 장궁으로 이득을 보기 위해서 저격도 쓰고
뭐 뱀도 또 쓰고,
이런 식으로 지금 사용을 하면서 필드 싸움을 맞춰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
예.
이렇게 됐을 때에는 존스를 맞게 되면 좀 많이 아프겠죠.
와.
그래도 다행인 건 뱀덧 덕분에 필드는 어느 정도 유지를 시켰다.
그렇죠. 그리고 저격으로 존스까지도 정리가 됐고요.
네.
여기서는 늑대를 잡아주는 게 좋겠죠?
네.
아니면 다음 턴에 범폭이 확정이니까 안 잡는다?
그렇죠.
글쎄요. 그거는
예. 그거는 아직 덱을 정확히 보지 못한 상황에서 사냥개 조전사만 생각을 해도 좀 많이 아프고요.
그렇죠.
그러면 늑대가 5-4짜리 도발이 되는 순간 광역기엔 어느 정도 면역이 되고 저 뱀으로 지금 천벌의 토템까지 잡게 되면 결국 다음 턴에는 5데미지를 몸으로 찍어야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거는 늑대는 잡고 가는 게 좋겠죠.
자, 고민하고 있는데요.
넘깁니다. 역시. 글쎄요. 이걸 안 잡고 그냥 넘겼어요.
오.
그러니까 그냥 뭐
다행이긴 합니다. 일단 사냥개 조련사가 없는 상황에서 다행이긴 합니다만.
예. 자, 이번 턴. 감염된 늑대가 역시나 조금 더 유력해 보이긴 하고요. 고양이 마술. 자, 어떤 쪽으로 가야 될까요? 역시나 감염된 늑대 쪽인지 비밀 두 개로 간다. 그 다음 턴 6코스트. 자, 감염된 늑대와 함께 필드를 잡아주고 있고요.
네.
치유 토템도 잡는 게
필드를, 정리할지만 지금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좋겠죠. 사실 여기서는 이제 주문 공격력 버프 한 장만 나오면은 무기로 때려 잡으면서
예, 요즘엔 코볼트를 쓰는 덱도 많기 때문에 탈로스나 코볼트가 나왔다고 하면 말씀해주신 대로 무기로 정리하면서 번개 폭풍으로 정리할 수도 있었고.
예, 그냥 번개화살, 번폭, 뭐 토템 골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
네.
여기서 천벌의 토템 나오는 게 가장 좋았는데 4분의 1의 확률로 뽑았습니다.
와. 예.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, 이거 좀 많이 충격이네요.
으아, 예, 아프죠. 손패 차이가 점점 나고 있고요. 비밀지기
그래도 비밀지기와 지금 비밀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긴 합니다.
그나마 괜찮죠.
예. 체력도 4가 돼서 무기에 잘리지가 않고요.
네. 자, 이제는 하수인 어떤 걸 내게 될지. 자, 번개화살이 손패에 있긴 합니다. 번개화살 쓸지 말지 고민하고 있고요. 자, 고민하고 있는데 역시나 번개화살을 쓰면서 가는 게 조금 더 무난해 보이고요.
그렇죠. 번개화살 쓰면서 마나엘 토템 나가거나 혹은 토템 골렘의 영웅 능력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더 좋겠죠. 일단 저격 확인해주는 것도 좋았는데, 불꽃의 토템으로 확인한 건 좀 아쉽네요.
네. 자, 번개화살 역시나 사용합니다.
자, 고양이 마술 발동되고요. 일단은 뭐 필드 위에 고양이 마술 다시 한번 깔아두네요. 손패가 너무 부족해서
이거 이제 그냥 본체 달려야 될 것 같거든요. 얘 영웅 능력 쓰고 살상명령 그리고 저 표범까지 본체로 달리면서 지금 여기까지 끌고 왔을 때 빨리 킬각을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혼비 선수 일단은 최선의 수를 선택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는 사냥꾼 입장에서도 오른쪽이 잘 달라붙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거라서
네.
달리나요?
물론 혼비 선수의 덱이 무거운 편이긴 합니다. 사냥꾼 덱 치고는.
네네.
근데 지금은 이제 영웅 능력이랑 핸드에 있는 속사 믿고 달리지 않으면은 그렇게 미래가 없어 보이거든요. 아, 끝까지 정리하면서 가나요?
아, 정리로 가나요?
이렇게 됐을 때 일단 카드 장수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서
이길 수 있는 수단이 예.
힘들긴 하거든요. 물론 이게 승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혼비 선수는 일단 플레이를 해줬을 것 같긴 한데, 어우,
오, 라그요?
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
사실 이렇게 봤을 때는
그럼 이게 본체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 라그나로스를 제압하기 위해서 사술이 빠지면 나오는 표범으로 또 본체를 달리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될 텐데,
그렇죠. 아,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뭐 사바나 사자
네,
같은 카드를 하나 뽑아야 할 것 같은데, 자, 주술사 입장에서는 글쎄 이번 턴에 마나엘 토템과 토템 골렘을 낼지, 아, 그냥 번개 폭풍으로, 그러니까 변수를 그냥 안 주겠다.
최대한 안전하게 가려고 하고 있네요.
이러면은 사바나 사자가 속사. 아, 약간 좀 아쉬운데요.
저 속사를 빨리빨리 털어내야 되는데 결국 이 속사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,
예, 아쉬워요.
그리고 본체 달렸거든요. 이제는 본체 달린다고 판단을 하는 건데,
오, 그나마 마나쿠브는 딱딱 맞아요.
이거 아쉽네요.
킁킁이?
킁킁이가 나왔으면 정말, 근데 반대로 또 킁킁이가 나왔으면 앞에서 살상명령이랑 이런 카드들 달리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쉬웠을 것 같고요.
시민의 개수. 아, 이거는 크네요. 시민의 개수 굉장히 큽니다. 이길 수 있는 수단은 아,
이제 많이 좀 힘들어졌죠.
자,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블러드도 있고요. 영웅 능력도 누를 수 있고요.
천둥아, 이리 오너.
자, 킬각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.
나오는 카드에 봐서 이제 좀 따져봤어야 되는데, 이렇게 되면 혼소차로 미샬 정리할 수는 없기 때문에 킬각은 안 나올 것 같고요.
네. 예.
썬더블러프의 영웅. 근데 이러면 토템 골렘까지 내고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?
네.
예.
지금은 약간
어차피 토템으로 잡을 거 같아 보였거든요.
네, 그럴 거면은 토템 골렘을 내는 게 나았는데 처음은 글쎄요.
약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판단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만, 그래도 많이 주술사가 유리했던 상황이어서 예, 결국 주술사가 승리하는 모습이고, 혼비 선수 이제 선봉인데 직업 하나 잃은 상태에서 주술사 상대로 좋은 전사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혹은 상대가 이제 필드가 좀 많이 깔리는 덱이다 보니까 필드를 제압하는 형식으로 잘 짜왔다고 한다면 사제도 예, 괜찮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가장 좀 안정적인 박밀전사를 먼저 꺼내서 주술사를 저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렇죠. 사제도. 그렇습니다.